안녕하세요, tvQ입니다. 스트레칭 다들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진짜로 건강에 그렇게 큰 영향을 줄까? 솔직히 말하면 스트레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특히 바쁜 하루를 보내고 나면 몸도 마음도 긴장으로 꽉 찰 때가 많잖아요. 이럴 때 스트레칭은 단순히 몸을 푸는 걸 넘어 우리의 건강과 기분까지 개선시켜주는 작은 습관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그런 스트레칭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작은 변화로 큰 효과를 얻는 방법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을 해보는 거예요. 사실 아침 스트레칭은 몸을 깨우는데 딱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밤새 굳어있던 근육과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죠. 특히 허리를 가볍게 돌리거나 팔을 위로 쭉 뻗는 간단한 동작들도 놀랍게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는 사무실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겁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면 어깨랑 목이 완전 뻐근하잖아요. 이럴 때는 중간중간 자리에서 일어나 목을 천천히 돌리거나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긴장을 풀어보세요. 심지어 앉은 채로 다리를 쭉 펴거나 발목을 돌리는 동작도 도움이 돼요. 스트레칭 몇 분만 해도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거예요. 세 번째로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절대 빼먹지 않는 게 중요해요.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이 부상당할 위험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시켜준다고 해요. 그냥 운동 전에 몸을 살짝만 돌리고 끝낼 게 아니라 근육 하나하나에 집중하면서 제대로 풀어보는 걸 추천해요. 네 번째는 자기 전에 몸을 천천히 이완시키는 스트레칭이에요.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어주고 몸이 잠들 준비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거든요. 너무 강렬한 동작이 아니라 누워서 허리를 살짝 당기거나 골반을 느리게 돌리는 정도의 움직임이면 충분해요. 그리고 숨을 길게 들이마시며 천천히 스트레칭을 하면 긴장됐던 마음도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스트레칭은 한 번 했다고 마법처럼 즉각적인 큰 효과를 주진 않아요. 대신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날 문득 몸이 훨씬 가벼워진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왜 이제서야 시작했지? 싶을 정도로요. 결국 아침 스트레칭, 직장에서 간단히 움직이기, 운동 전 준비 운동, 자기 전 이완 스트레칭, 그리고 꾸준히 하기. 이 다섯 가지 습관만 잘 지킨다면 건강해지는 건 물론이고 삶의 질 자체가 변화할 거예요. 스트레칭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커요. 중요한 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꾸준히 해보는 거예요. 스트레칭은 정말 간단하고 부담 없는 방법으로 우리 몸에 투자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에요. 그리고 스트레칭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몸에 더 관심을 갖게 되고 의식적으로 더 건강한 생활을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부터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지 말고 잠깐이라도 몸을 부드럽게 깨워보세요. 점심시간에는 가끔 자리에서 일어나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도 권하고요. 운동 전에는 꼭 시간을 내서 몸을 준비시키고 자기 전에는 하루의 피로를 꼼꼼히 풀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일도 꼭 하자, 또 모레도 하자라는 마음으로 꾸준히 이어가는 거죠. 정말 별것 아닌 습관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이 작은 변화가 나중에는 내 몸과 마음에 큰 변화를 선물할 거예요. 그러니 오늘부터 스트레칭 시작해봐요. 진짜 별거 아니지만 별거 돼요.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